홍동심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시골에 귀농하셔서 작은 농사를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땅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현재 이 땅은 임대도 가능하고 매매도 가능하다고 그럽니다. 임대 조건이나 매매 조건은 뒷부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땅은 닭을 키우고 있고, 또 현재 주인 되시는 분이 이 벌통을 갖다 놓고 양봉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총 세 필지의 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두 필지에는 이 컨테이너 형식의 뭐 농막이랄까 창고라고 할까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유심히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농사를 한번 지어보고 싶다, 또 귀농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땅은 뭐 매매로도 가능하다고 하시지만 어, 임대도 기꺼이 이렇게 하실 생각이 있다고 그럽니다. 오히려 임대를 한다면 경제적인 부담을 많이 갖지 않고도 이 충분히 귀농 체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주인 되시는 분 한번 만나 뵙고 쭉 한번 둘러보면서 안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 지금 생활은 어디서 하세요? 집이 어디세요?
어, 단수.
단성. 어, 지금 이 땅이잖아요, 그죠?
예, 예.
여기 밑에 있는 땅이죠?
예, 맞아요.
아, 여기 다 키우는 데 하고 뒤에 농막까지 전부 다.
예, 예, 예. 위에 닭이요. 예.
어, 요거는 그러면 평수가 한 몇 평 정도 됩니까?
벌까지 키우는. 사백오십 평 정도 돼.
사백오십 평.
예.
어, 뒤에 농막도 있고, 그럼 이 벌 키우는 것도 있고, 그럼 이거를 임대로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벌 키우는 것도 있고. 어, 임대 및 매매지, 내가 보기엔.
아, 임대 및 매매. 그 임대 조건은 어떻게 돼요?
예. 임대를 얻으려고 하면 평당 이제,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임대 조건이 어떻게 돼요?
임대 조건이 뭐, 삼백만 원에 일 년에 평당 삼천 원.
아, 평당 삼천 원.
예.
아, 그 삼백만 원 보증금이네요, 그죠?
예, 예.
아, 여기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닭하고 벌을 키우고 있는데 들어오시는 분이 다른 종목을 하려고 하면은 이런 거는 뭐 치워주시는 겁니까?
예. 예. 예, 치워져요.
아, 농막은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 드립니다.
아, 여기 밑에 있는 게 그러면 땅이 사백, 사백오십 평이면은 어, 한 백 한 삼, 사십만 원 되나요?
오십 평. 약 사백오십 평.
일 년 삼천 원씩 계산하면은.
그렇지. 삼, 사십이, 삼, 오십오, 삼, 삼, 뭐.
예. 뭐 대충 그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지.
어. 그 선생님은 이 땅을 구입하신 지는 한 얼마나 되셨어요?
약 구 년 정도 됐어.
구 년 정도?
예.
지금은 그러면은 왜 이거를 저기 뭐 임대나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내 나이가 있어서 이제 능력이 이제 약해지니까.
아, 그 노, 저기 일할 힘이 좀 부족하고, 어, 다니기도 힘드시고, 어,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그래, 예. 예. 칠십사.
아, 이런 너 칠십네 살.
예. 예.
야, 이제 좀 이 땅을 뭐 개간하고 하는 거는 근력이 좀 딸릴 수도 있긴 있겠네요, 그죠?
예, 예, 예.
어, 그래서 임대를 해도 되고 매매를 해도 되고.
예, 매매다.
그럼 매냐, 만약에, 만약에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한 평당 얼마 정도 합니까?
예.
여기 있는 땅은?
한 이십칠만 원이나 받으려고 들고 있어.
아, 이 땅은 이십칠만 원?
예, 예.
어, 닭이 굉장히 건강하네요.
예.
예. 여기 계속해서 지금까지 그러면 닭하고 꿀을 농사를 하셨습니까?
예, 벌하고, 예. 감 따고.
어, 감도 하고.
예.
여기 뭐 간간히 보이는 이 유실수가 감나무입니까?
예, 감나무네.
어. 잠시 주인 되시는 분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구 년 전쯤에 이 땅을 준비하셨다고 하시는데요. 그동안 땅도 개간하시고 닭도 키우시고 양봉도 하시면서 관리를 해 오셨는데 어느새 연세가 일흔사 세를 넘으셨습니다. 굉장히 벅차하시다고 하십니다. 임대나 매매를 하신다고 하시는데요. 여기 농막이 하나 있는데 농막은 평수가 몇 평 정도 됩니까?
뭐, 삼 년짜리 컨테이너라고 보면 됩니다.
삼육짜리 컨테이너.
예.
안에 뭐 시설 같은 게 돼 있어요?
예, 벌, 저저 창고가 돼 있어요.
창고로?
양봉 창고.
양봉 창고.
예.
안에 뭐, 뭐 판넬 같은 뭐 난방 시설은 안 돼 있고.
예, 그런 건 없이.
아, 그냥 창고네요.
예.
어, 전기 같은 거는 들어와 있어요?
예, 들어있어요.
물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물도 들어있어요. 물도.
물은 뭐 상수도입니까?
아닙니다. 그 밑에 산에서 내려오는 물.
그러면, 아, 산에서 물을 당겨 가지고, 아, 산에, 뒤쪽 산에서 물이 나오는 데가 있는가 봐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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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여기는 옆에 보니까 닭장 같은 것도 하나 있네요. 이거 닭장 맞죠? 요거.
예, 닭장 맞아요.
예. 닭은 지금 몇 마리 정도 키우고 계세요?
한 삼십두 대.
삼십 두?
예, 천 개 다 삼십두.
아, 청계닭. 주로 계란을 이렇게.
예, 예, 예.
양봉은 지금 여기 하신 지 얼마 됐어요?
양봉 한 칠 년 됐는데, 이제
예. 연간 수입이 좀 나옵니까?
지금 내가 지금 나이도 있고 한 게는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관리가 좀 약해져요.
아, 제대로 관리가 안 돼서. 어.
작, 작년도부터 조금 안 되고 있어요.
그전에는 한 일 년에 얼마 정도 하셨어요?
산, 돌아뭐 놓고도 뭐 소매를 팔려고도 뭐 한 이천만 원 넘어 나오죠.
아, 이천만 원 넘게 나오고.
예, 소매를 팔면. 예.
어. 그래도 상당히 많이 하셨네.
예.
제가 미리 와서 쭉 한번 둘러봤는데요. 땅도 굉장히 비옥해 보이고 환경도 좋아 보이고 또 이 방목에서 뛰어노는 이 닭들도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꼭 한 분이 아, 이곳과 인연이 되어서 어, 귀농 체험지로도 좋을 것 같고 농사에 관심 있는 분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여기도 지금 땅이 있잖아요, 그죠?
예.
이거는 한 몇 평 정도 됩니까?
거기 한 오백육십 평 정도.
오백육십 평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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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육십.
어, 이것도 임대 조건은 같습니까?
예, 같은, 이제, 예, 가격이 이제 다르지.
한 삼백에,
뭐, 밑에 그보다.
아, 매매 가격은 다르고 임대 조건은 같고 삼백에 평당 삼천 원.
예, 예. 예. 예.
그럼 이거는 저기 매매를 한다 그러면 평당 한 얼마 정도 됩니까?
그건 한 삼십칠만 원 정도, 네, 나왔어요.
삼십칠만 원 정도.
예.
어. 여기 그 제가 생각할 때는 장점은 그 단성면 소재지하고 상당히 가깝고, 그리고 지리산 바로 입구라 가지고 지리산 들어가기도 좋고 교통도 좋고 이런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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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 조건이 좋습니다.
또 주변 환경도 좋고, 어, 접근성도 좋고, 그죠?
예. 예.
어. 선생님, 여기 보니까 원래 농사를 좀 하신 것 같아요.
예. 봄에 감자 심고, 가을에는, 가을에는 무시 심고, 배추 심고.
감자 심고. 근데 지금 왜 저기 수확을 안 했습니까? 지금 보니, 보니까 무하고 막 열려.
수확 다 했어요. 무가 너무 잘 돼가지고 남았어요.
아, 너무 잘 돼 가지고.
예, 많이 남아요.
그럼 지금 남아 있는 거 이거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거름용으로 쓰지 뭐, 뭐 끝나요.
아, 그런 용으로.
예, 퇴비용으로 쓰는 게.
아, 지금 다 수확을 하신 거네.
다 한 개입니다, 이게.
아, 그렇구나.
예.
아, 굉장히 넓어 보이네, 여기.
예, 너무 잘 돼가.
이거는 지금 지목은 뭐로 돼 있습니까?
전으로 돼 있어요, 전으로.
아, 전부 다 전으로 돼 있어요.
예.
아, 이거 저기 골 파고 할 때는 이 로타리 같은 걸로 하신 것 같아요.
예, 장비로 하는 게, 트랙터로 하는
장비로 했죠. 어. 이 감자 농사도 잘 되는가요?
봄에 잘 돼요. 예.
고구마도 좀 될 것 같는데.
잘 돼요. 예.
아, 땅이 이 좋은갑다.
예, 토질이 좋아요.
어. 그래서 이 땅은 그러면은 삼십칠만 원, 어, 한 십, 십만 원 정도 더 비싸네.
칠만 원. 예, 이치가, 예, 이치가 좋아요.
아, 여기, 여기 지금 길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예.
여기 선생님 땅이고, 여기는 저수지고, 요 땅 말이에요, 요 땅.
예, 예. 예. 예, 그거 내기죠. 백팔십일 평.
백팔십일 평.
예, 예.
아, 이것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렇지요. 같은 조건이에요.
아, 이거는 필지가 따로 돼 있죠.
따로 돼 있습니다.
이거는 평당 한 얼마 정도?
그것도 삼십칠만 원 내놔.
삼십칠만 원 정도.
예.
아, 네, 이것도 임대도 가능하죠.
예, 그렇죠.
어, 다 같이 해가지고.
예, 예, 예.
사실 뭐 전부 다 같이 하면 제일 좋겠네, 그죠?
그렇지, 그렇지.
어,
같이 누가 해, 쓸 사람이지면 좋지.
예.
요 땅 바로 옆에 여기는 저수지가 진짜 진짜 멋있는 저수지가 하나 있던데.
저수지가, 예, 저수지가 작년에 그 전부 보수를 해가 올해도 새로 지질 조사를 해갔어요.
아, 여기 이 저수지잖아, 그죠?
예, 예, 예.
아, 겨울인데도 물이 마르지 않고.
음, 물이, 물이 안 조금 덜 채 있나고 올해 지질 조사를 해가 갔어요.
어.
가을에. 그러니까 내년 봄에 새로 보수를 할 것 같아요.
원래는 날씨가 진짜 추웠는가 봐요. 지금 얼음이 깡깡 얼어 있어요, 지금 보니까.
예, 예, 어렸어요.
예. 선생님, 어쨌든지 추운데 건강하시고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이 땅 바로 옆에 정말 이렇게 근사한 또 저수지도 하나 있습니다. 고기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세 필지의 땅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각 나눠져 있지만 한꺼번에 전부 다 임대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매매도 하신다고 하시니까 자세한 사항은 직접 주인분과 이 상담하시고 여러 가지 챙겨볼 것들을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임대로 만약에 하신다면은 경제적인 부담을 많이 갖지 않고 이 지리산 주변에 뭐 정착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 또 우리 산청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뭐 귀농 체험지로 활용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또 다년간 농사를 어, 경험해 보신 분이나 전문적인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이 땅을 활용해서 어, 머릿속에 구상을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기 위에도 지금 보시는 이런 창고 농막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홍동심티비 시청자 여러분, 꼭 한 분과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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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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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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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 Merrily, life is but a dream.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life is but a dream. Merrily, life is but a dream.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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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